패키지 안 가면 이런 걸어 다니는 거죠?
이런 데 못 가지.
이런 사람 이렇게 여기까지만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시간이 없어갖고. 그리고 여기 뭐 특이한 건물 같은 게 있잖아.
어, 그런가? 아, 그럴 수 있겠네.
트레킹도 이 도로만 따라서 뛰어고 저쪽으로 올라오면 이십 분
고산증이 살살 오는 고도입니다.
우리 치사병과 조수 판크리도 지치있습니다. 아침에 물줄기를 많이 흘리고 올라오는 숑숑이 있습니다. 벌써 표정이 많이 갔어요. 물을 많이 빼가. 왕포나, 와, 자일매고는 왕포나 보니까 진정한 최고의 산악인 같은데 폼이.
아이, 칭찬 감사합니다.
아, 얼굴이 완전 중앙아시아 스타일이라 가지고 자일이 참 잘 어울리네.
아, 죽겠네.
녹화 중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저 저런 저런 틀어가지고 상관없어. 경사도가 계속 찍는 거지. 여기는 매주 시키거든요.
여기서 보기엔 아이자는 안 쉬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안, 안 쉬어도 되지, 저 정도면.
거기서 배낭 벗어나. 그리고 오른쪽에 저 언덕까지 갔다 오자. 저기 가면 경치 괜찮아.
얘는 놓고 가자고요?
어, 요 배낭 놓고 우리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게 콜, 콜, 콜다이봉 올라가는 길이야.
시마가 이름이에요? 콜다이가, 콜다이가 산?
심하는 산.
시마산, 시마 콜다이. 콜다이 산?
어.
여기 photo hotspot.
이게 알타비아 원. 저 총각 안, 저면에 앉아있지.
어디에?
저기 호수 끝나는 오른쪽.
네.
제 물이 앞에 가네 아니야. 그 길 따라 이렇게 해가 알타비아 원이 넘어가.
저를 넘어가는 거야?
이게 치베타 산. 이쪽 동쪽, 어, 그 북쪽면. 앞에 마르, 앞에 문, 어제 우리 첫날 간 무라즈, 어, 무라즈 산입니다.
저기 뭐라지?
오른쪽에 있는 돌산, 지금 희미하지만,
저기 뭐라지요? 자, 우리가 저기서 첫날
예, 첫날 우리. 이게 시마콜다이, 데칼코마니아. 어, 멋있다. 호수에. 저 호수가 엄청 차가울 거야. 자, 이 앞에 보인 대로 이제 우리가 비아 페라타를 해야 됩니다.
일단 이게 사람들도 되게 많이
내, 자, 내 발자국만 제대로 또 한 번 더 다져주면 돼. 오케이. Finish. Perfect. 잘했어. 아이고, 뭐, 포타 같습니다. 포터. <laughs> 이제 깎였어.
정말 상당히 그림 같은 곳에 위치해 있다.
어?
상당히 뭐 그림 같은 곳에
나는 저게 개인이 하는 것 같아.
개인 생각?
음. 개인 저렇게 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보니까
이제 비아 페라타 지휘자 고고싱 후미로 오고 있습니다.
계산장들이 깨끗하게 잘 해. 어? 보통 여기 한 십만 원에서 우리나라로 십만 원, 십오만 원 사이. 응.
먼저 보내야 되지 않나? 저도 먼저 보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하라.
저기 또 못 가. 하나 더.
아니, 아니, 저분 먼저 가는 거네.
한국어니
Do you speak English?
예.
Yes, a little.
Are you doing the Via Ferrata?
예. Yes.
Yeah?
응.
Yeah?
하, 응, 하프, 하프.
Okay. Yeah, to the to the top.
No, half. Because top snow.
Ah, it's snowing at the top.
응, 응.
Ah.
So, half.
Yeah.
Maybe.
Ah. Okay.
런던에서 혼자 오셨대요.
아, 런던.
응, 혼자 비아 페라타 올라가신대요.
아. <laughs> I'm going to Via Ferrata?
Yeah.
아, great.
저렇게 가도 돼. 원래 저렇게 가는 거야. 저렇게 가면서 길을 내주는 거야.
어, 그거를 아니 날 봐봐. 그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 여기 세로줄에다 했어? 그 손 치워봐. 내가 봐야 돼. 오케이. 됐어. 장갑 그럼 내가 잠가야 된다. 됐어. 천천히 가. 세팅을 잘 해야지. 뽑아 나서 안 있어. 그렇지. 천천히 가. 천천히.
아, 빨리 와. 아, 되게 폼. 아, 군기가 빠져가지고.
완전히
완전 다 나와.
완전히 나왔어요, 나와서.
흙까지. 완전 흙까지 나와. 오케이. 복장해야지, 끝나. 아, 풀고.
그리고.
어머 완료. 완료.
뭐가 걸렸나?
우와.
아니, 우리는 이거보다 더 직벽에서도 새삼 다 해놓고 여기 와서는.
그러게요.
<laughs>
더 위험한 구간에서 했는데.
자, 완료. 레제.
경험이면 경험해보려고.
긴장의 끈을 갖다.